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오늘 영상은 삼월 이십육일 지오피 Rescue Bill, 즉 미국 상원 구제 법안 현황에 대해서 어, 준비를 했고요. 어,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음, 먼저 진행하기 전에 어, 한 가지 어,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영상에서 작성된 모든 내용들은 씨엔비씨 닷 컴의 어, 인터넷 영문 기사들을 번역해서 편집한 것입니다. 어, 다소 번역에 미흡한 점이 있을 수도 어, 있음을 미리 아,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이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면은 어, 좋을 줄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현재까지의 상황을 한번 요약을 해보죠. 어, 먼저 지난주 어, 일요일 이십이일이죠. 어, 이십이일까지 두 번의 투표를 했는데 어, 양당 사이에 일치를 보지 못하면서 두 번의 투표가 다 부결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부결된 이후에 월, 화, 수 어, 이렇게 삼 일 동안 어, 공화당과 민주당 사이에 어, 치열한 협상을 어, 거듭을 하면서 마침내 양당이 어, 협상을 마무리하고 어, 또 문장으로 어, 최종 법안을 작성하는 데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수요일 날은 어, 사실은 화요일 밤 자정쯤 어, 협상이 마무리가 된 걸로 아는데요. 그리고 나서 수요일 날 어, 바로 투표를 하지 못하고 어, 저녁 늦게까지 간 이유가 어, 네 명의 공화당 의원이 어, 민주당이 제안한 그 실업자들을 위해서 매주 육백 불씩 사 개월 동안 어, 지원을 하는 법안을 넣자라고 하는 어, 의견에 대해서 어, 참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나섰거든요. 그래서 어, 현재 대통령 어, 후보인 버니 샌더스 의원이 어, 나서서 공화당 의원들이 계속 그렇게 하면은 어, 그 five hundred billion dollar 어, 안에 대해서 어, 제동을 걸겠다 어, 라고까지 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적지 않은 드라마가 어, 수요일 하루 동안 있었죠. 어, 그 바람에 시간이 좀 지체가 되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서로 어, 양보하면서 협상하면서 마침내 어, 의견의 일치를 보게 되었고, 어, 그래서 그 다음날, 어, 사실은 네, 수요일 밤이죠. 역시 밤 자정쯤 되었다고 어, 제가 알고 있는데 어, 투표를 했습니다. 어, 협상을 마무리하고 문장으로 최종 법안을 작성하고 그리고 수요일 밤 늦게 이조 달러 규모의 구제 법안을 가지고 어, 양당의 투표를 거쳐서 결국은 찬성 구십육 표 대 반대 영 표의 만장일치로 어, 이 커다란 이조 달러의 구제 법안이 어, 통과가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어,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어, 원래 상원 의원이 백 명이잖아요. 근데 왜 만장일치인데 구십육 표밖에 안 되냐? 어, 그 이유는 그 켄터키주 상원 의원 폴 어, 의원이 어, 확진자가 돼가지고 판정을 받아가지고 어, 그 주위에 있던 몇 명도 함께 어, 자가격리를 하는 바람에 어, 투표에 참석을 못했죠. 그래서 어, 숫자가 백 명이 안 되고 네, 구십육 명에 그치고 말았지만 어쨌든 어, 만장일치로 어, 양당 간의 합의가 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절차는 어, 하원에서 어, 이 안에 대한 어, 투표를 하고 투표가 가결이 되면은 이제 대통령이 어, 사인을 해서 승인을 함으로써 어, 이 법안이 최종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되면은 바로 어, 시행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상원에서 통과된 법안의 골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내용은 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어, 기다리시던 바로 그 개인에게 지급되는 현금 지원 내역입니다. 어, 여러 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었는데요. 어, 그 내용들과 어, 변함이 없습니다. 어, 작년에 세금 보고 시에 Adjusted Gross Income이 어, 칠만 오천 불 이하인 경우에는 어, 일 인당 천이백 불을 받게 됩니다. 만일 부부가 어, 조인트로 세금 보고를 해서 어, 그 액수가 어, 칠만 오천 곱하기 이, 즉 어, 십오만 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 한 사람당 천이백 불씩 해서 부부가 총 어, 이천사백 불을 받게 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제 자녀가 있으면은 어, 자녀 일 인당 오백 불씩을 더 받게 됩니다.
자, 칠만 오천 불이 넘어서 만약에 구만 구천 불까지인 사람들은, 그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 매 천 불마다 오 불씩이 줄어들어서 어, 구만 구천 불이 수입인 경우에는 어, 이제 다 깎아먹고 어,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제로가 되죠. 어, 부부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구만 구천 곱하기 이, 십구만 팔천 불까지인데요. 어, 부부가 십구만 팔천 불이면은 역시 부부가 두 명이 다 어, 하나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금액이 제로가 되죠. 어, 이 내용은 뭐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고 계시는 내용인데 어쨌든 어, 한 사람이 천이백 불씩 받게 된다고 하는 것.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어, 시민권자, 영주권자 모두 포함해서 어, 세금 보고를 어, 한 사람들은 다 이 혜택을 어, 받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내용은 어, 실업수당을 확장해서 보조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 참 이 내용 때문에 어, 공화당과 민주당 상원 의원들이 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어, 서로 어, 토론을 주고받고 했는데요. 정말 이 법안의 최대 쟁점이자 또 난제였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어, 주정부에서 받는 보조 외에도 어, 실업, 실업자들인 경우에요. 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실업을 당한 사람들, 주정부에서 받는 어, 보조금 외에 사 개월간 한 주당 육백 불씩을 추가로 지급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뭐 공화당 의원들이 이것 때문에 어, 어떻게 정상적으로 일할 때보다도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더 많은 돈을 어, 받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어, 민주당 의원들의 어, 발목을 잡으려고 그랬는데 어, 결국은 공화당이 양보를 한 셈이죠. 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소기업들 지원으로 어, 삼백오십 billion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corporation 회사들, 기업들을 위해서 오백 billion 달러를 지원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병원 및 군인 의료 혜택 보조하기 위해서 어, 백십칠 billion 달러를 어, 책정을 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국내 의약 및 의료기구 확보 보조를 위해서 어, 십육 billion 달러, 그 다음에 민간 항공사의 대출과 보조를 해주기 위해서 오십 billion, 그 다음에 화물항공사 대출 보조를 위해서 어, 팔 billion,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국가 안보를 유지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비즈니스를 위한 보조로 어, 십칠 billion을 보조하는 내용들이 어, 이 법안의 어, 골자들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이 법안의 조건들이라고 제목이 붙었는데요. 어, 법안이 이제 뭐에 대해서 얼마를 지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사실 그 내용만 가지고서는 정확히 이 법안이 어떻게 운영이 될 것인지가 모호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민주당 의원들이 어, 과연 그것의 실질적인 어, 범위, 내용, 아, 운영 방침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어, 협상하는 과정에서 어, 그것을 이제 명확히 하고 때로는 더욱더 많은 어, 제한이나 제재를 두게 된 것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 제가 번역은 했지만은 어, 확실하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도 상당히 있고 해서 일단 제가 번역한 내용들을 어, 그냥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아, 조건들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비상 상황 동안에 고용자들에게 지급된 급여의 오십 퍼센트까지에 해당되는 금액에 대해서 세금 혜택을 주고 또 같은 기간 강제로 운영이 중단되었거나 전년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수입이 감소된 사업체에 대해서도 똑같은 어, 세금 혜택을 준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각 단체의 어, 아니 각 단체 의료보험과 보험업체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예방 조치를 cost sharing 없이, 어, cost sharing이라고 하는 것이 어, 환자에게 일부를 부담시키고 또 어, 업주가 아니면 뭐 보험업체나 아, 단체 의료보험 회사가 어, 환자와 같이 나누어서 어, 그 금액을 어, 지불하는 뭐 그러한 것들이 cost sharing이 아닌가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 cost sharing이 없다는 말은 어, 환자가 부담을 안 하고 어, 단체 의료보험과 보험업체들이 부담을 한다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해봤습니다만 혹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주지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어, cost sharing 없이 어, 부담을 해야 된다, 제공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조건을 어, 이번에 여기서 어, 설치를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용주들의 payroll tax, payroll tax라고 하는 것이 찾아보니까 어, 직원들의 사회보장 아니면 또 메디케어 세금 어, 이러한 것들을 고용주들이 어, 일부를 부담해야 되는 것으로 어, 알고 있는데요. 어, 그 payroll tax를 납부를 하게 되면 고용주들이 많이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연기해 준다라고 하는 제한을 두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세금의 절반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부담을 하게 해주고 또 나머지 절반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내면 되도록 어, 편의를 봐주라는 제안, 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기업들에 대해서 어, 오백 billion 달러를 책정을 해놨는데 어, 이것이 corporation, 즉 큰 사업체나 기업들에 대한 어, 재정 지원이었던 거잖아요. 어, 사실은 처음에 이 문제를 가지고 어, 민주당이 가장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아무런 장치도 없고 어, 뭐 제한도 없고 그래서 결국은 이 돈이 뭐 대통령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냐. 재무부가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 있는, 뭐 나쁜 데 쓰는 건 아니겠지만은요. 어, 원하는 기업 어, 에 자기들이 결정을 해서 그냥 어, 막 지원을 해 줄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소위 그것을 slush fund라고 어, 민주당 의원들이 불렀는데 어, 그것 때문에 사실은 최초 두 번의 투표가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많은 제한을 뒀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 번인데요. 어쨌든 정부로부터 대출을 받았을 때 대출금을 다 갚고 나서도 일 년 동안은 어, 주식을 도로 매입할 수 없도록 하는 제한을 어, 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조건은 어, 지난해 일 년 수입이 사십이만 오천 불 이상인 어, 회사의 직원이나 아니면 회사의 중역과 같은 이러한 사람들은 연봉 인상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제한을 두었습니다. 어, 게다가 이제 여섯 번째 어, 조건들이 어, 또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가족들이 운영하는 사업체들, 뭐 호텔도 있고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사업체들은 이번 구제 기금의 수혜자가 될 수가 없고, 대통령뿐 아니라 어, 마이크 펜스 부통령과 또 각부의 장관들, 그리고 의회 상하 의원들 뿐 아니라 그들의 모든 가족들까지도 어, 수혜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조건을 어, 이번 구제 법안에 어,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요, 연방 보조 학자금 대출금에 대해서 학생들을 위한 거죠. 어, 구월 삼십일까지는 대출금을 갚지 않아도 되도록 하고, 어, 갚지 않았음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어, 이자의 누적 또한 어, 적용하지 않는 조건을 달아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일곱 가지 조건을 내지는 제한을 어, 달아놓고 어, 이 연방 법안이 통과가 된 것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번역을 하기는 했는데요. 사실 저도 완전하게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 어, 그래서 죄송한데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현명하게 잘 어, 챙겨서 어, 구분해서 분별해서 잘 들으시고 어쨌거나 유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어, 다 믿지는 마시고 <laughs> 참고만 하시면서 어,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이 영상을 어, 보고 나서 어, 어떤 이 법안의 특징이 어, 있었는지를 한번 정리하는 것도 어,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의견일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여러분도 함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구제 법안이라는 점이 아주 큰 특징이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민주당 의원들이 지적을 한 것처럼 어, 처음에 공화당 의원들이 어, 법안을 가지고 나왔을 때 어, 추진하려고 했던 그 오백 billion 달러 엄청난 가장 큰 부분이었는데요. 어, 이 금액이 어, 특정 소수가 누릴 수 있는 어, 슬러시 펀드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협상이 어려웠다는 점 어, 아까 좀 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결국 필요한 제한과 장치를 어, 민주당이 어, 도입을 해서 어, 협상 테이블에 내놓고 어, 끈질기게 버텨서 결국 이루어냈다고 하는 점이 어, 두 번째 특징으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어, 백악관과 공화당이 어, 참 국민들을 위해서 빨리 어, 또 경기 회복을 위해서 이 법안을 어, 통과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민주당과의 협상에서 한 발 양보를 함으로써 어, 이 법안이 통과되었다는 것, 그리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 기업도 좋지만은 어, 각 개인 노동자들이 우선적으로 어, 이 구제 법안의 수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끝까지 협상을 한 덕분에 어, 이 법안이 통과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어, 저는 이번 구제 법안의 어, 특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어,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인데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영상은 어, 시민권의 신청 방식과 절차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